산재 판정 이후에 어떤 이야기를 하면 모르는데 대부분 회사들이 이렇게 대응을 합니다. 어, 고인이 별로 힘들지 않은 업무였다. 우리 책임 아니다. 그러면 유가족들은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함께 일한 동료들은 어떤 마음이겠어요. 그리고 정말 이 기업이 이런 방식으로 무책임하게 일, 말을 해도 되는 건지 이렇게 판단할 겁니다. 과로사와 관련해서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예.
어, 박종식 님이 사망 전 사 주에 평균 칠십오 시간 일 분을 일했어요. 실제 회사에서는 그것은 이제 대리점 책임이다. 그리고 고인이 지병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지금 핑계를 대고 있는데요. 몸이 아프거나 어, 또는 뭐 경조사가 있어서 출근을 못하면 이제 다른 그 택배는 그 대체기사 시스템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없어서 동료가 대신 업무를 해야 되는데 동료도 업무가 많을 거 아닙니까?
예.
실질적으로 동료가 일을 못하면 대체 운송비를 부담하고 이제 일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근데 건당 천칠백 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부담스럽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제 아파도 쉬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이 고인이 어, 입사한 지 육 개월 지나고 나서 몸무게가 이십 킬로그램가 줄었어요. 뭐 하루 평균 이백오십 개, 삼백 개를 배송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실제 대리점에서 일해도 본인이 어디 대리점에서 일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어, 롯데 기사입니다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실질적인 책임은 저 원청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일만 명의 택배기사 노동으로 성장한 기업이 어, 책임 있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지 이 뭐 이 대리점 책임이다, 이 사람이 지병이 있었다 이런 방식으로 회피를 하면 되겠어요?
책임 회피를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일월 십오일 날 이제 그 유가족이 이제 산재 신청을 했고요. 그다음 산재 신-, 신청하면서 이제 저희들한테 요구한 자료들은 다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유가족들이고 실제로 이 아무리 돌아가신 고인이더라도 이 문제가 해결되고 나서 산재 판정 이후에 어떤 이야기를 하면 모르는데 대부분 회사들이 이렇게 대응을 합니다.
예, 예.
어, 고인이 별로 힘들지 않은 업무였다. 우리 책임 아니다. 그러면 유가족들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함께 일한 동료들은 어떤 마음이겠어요. 그리고 정말 이 기업이 이런 방식으로 무책임하게 일, 말을 해도 되는 건지 이렇게 판단할 겁니다. 그런 면에서 좀 더 책임감 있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대한통운도 관련해서 이런 설 또 뭐 추석 이럴 때 파업을 한다고 해야 겨우 약속을 했다가 그 뒤 약속을 안 지키고 이런 방식인데 이런 약속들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지킬 것인지 계획을 좀 발표해 주시고, 그리고 쿠팡은 지난번에 부청물류센터에 이 코로나 걸린 분들이 이제 그 올해 삼월 달에 재계약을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분들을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뭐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 또 재계약을 안 한다는 소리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이런 피해를 또 당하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가 있는데, 예, 관련해서 어, 이 어떻게 할 것인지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원청으로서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없습니다. 원청으로서 책임질 거는 분명히 책임지겠습니다. 십구 년도에 합병을 해서 이제 오다 보니까 십구 년도부터 저희들이 이제 합병하면서 계획을 세운 게 오 년 동안 육천억을 투자를 해서 자동화와 안전 환경에 대해서 이제 그 계획을 세우고 지금 이제 한 절반 정도는 지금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장은 이제 하루빨리는 안 되겠지만은 순차적으로 계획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종사자 보호 관련해서는 요런 같이 이제 요즘 같이 이제 코로나로 인한 택배 물량이 이제 급격하게 증가하다 보니까 누군가가 누리는 편리함 뒤에는 분명히 누군가는 수고로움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롯데글로벌스 임직원은 고객의 편리함은 키우고 종사자의 수고로움은 나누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그런 기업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대한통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대한통운은 그 지난 시월에 약속드렸던 분류 인력 투입, 어, 그 인력보다 현재 훨씬 더 투입을 하고 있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매일매일 어, 제가 아침마다 체크를 좀 하고 있고요. 산재 그 입직 신고와 그리고 가입과 관련돼서도 어, 이미 거의 구십팔 퍼센트까지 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 사실은 사회적 합의 기구에서 분류 인력과 관련된 작업 시간, 근로 조건, 근무 시간 또 뭐 등등에 대해서는 성실하게 같이 논의를 하고 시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뭐 파업을 하면 한다고 하면 하고 아니면 아니고 이런 거는 어 저희 경영에서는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사회적 합의 기구에서 논의됐던 내용들은 먼저 일 위 기업으로서, 일 위 기업으로서 솔선수범해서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Your Honor, I'm, I'm not aware of those rumors, but I can assure you that I have not given any guidance to not renew contracts due to the COVID breakout. Uh, so I will, I will look into the situation and make sure that is not, not the case.